네, 수요일에는 재밌고 신나는 문화 산책이죠. 뻔뻔한 컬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국철 씨가 조각가를 직접 만나 뵙고 오셨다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양양과 고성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조각가 어, 저 장국보 씨를 만나뵙고 그분의 인생 이야기와 조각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왔습니다.
네.
아, 근데 말이죠, 이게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어.
어?
<laughs> 아니,
<laughs>
표정은 지금 별로 그렇게 좋은 <laughs> 표정이 아닌 것 같은데 뭐가 그렇게 좋으셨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사실 제가 이
예? 네.
네.
예술하면은 모든 장르를 다 좋아하거든요.
네.
뭐 춤이면 춤, 뭐 노래면 노래,
아, 연극 배우 출신이잖아요. 예, 그렇죠.
아,
예?
그렇죠.
네.
아, 연기면 연기 다 좋아하는데 조각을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습니다, 제가.
네. 어, 그래요.
아,
오.
어.
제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조각 작품들을 그냥 가방에다 하나씩 담아가지고 집으로 오면은 안 되죠.
<laughs> 그러면 큰일 나죠.
아이, 큰일 날 소리지.
네. <laughs>
아무튼 그 정도로 매력이 있더라고요. 자, 예술의 혼을 담은 장국보 선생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우가, 우가, 우가. 원시시대 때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썩지도 녹슬지도 않고 우리의 곁을 늘 함께 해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돌인데요. 이천십삼 한국현대조각초대전에 참여하는 우리 지역 출신 조각가 장국보 씨. 그는 돌에 자신의 삶과 인생을 새겨넣는데요. 예술혼을 조각하는 작가 장국보. 지금부터 그를 만나볼까요? 그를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양양 여자고등학교. 미술 수업이 한창이었는데요.
네.
바로 이곳에 우리의 주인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학생 좀 범상치 않죠?
자, 제가 오늘 말이죠.
주인공을 만나러 이곳에 왔는데요. 주인공이 주인공...
에이, 뭐, 딱 봐도 아닌데요.
어, 깜짝이야.
예?
아니, 혹시 오늘
헛다리 짚으셨어요, 지금.
네.
주인공이세요?
저 이거 모델하고 있는 건데.
<laughs>
모델이요?
모델이 되잖아요, 모델.
딱 봐도 모델인데요.
아니, 그럼 오늘 주인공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 거예요?
주인공은 저기 계세요.
어디? 수많은 여학생들 사이에서 미술 지도 중인 주인공 장국보 선생님. 그런데 수업 시간에 에프엑스 노래가 아주 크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최신 유행곡을 들으면서 수업을 한다는 게 이해가 좀 잘 안 가거든요.
네. 어, 그건 학생들이 좋아하니까요. 그리고 요, 이, 이 음악을 틀으면은 학생들이 아주 몰입을 할 수 있어요. 다른 음악보다는 시간을 잊어버리고 몰두, 수업에 몰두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고른 음악이에요. 제가 고른 음악이 아니고 학생들이 가지고 온 음악을 틀어주는 거예요.
그만의 특별한 수업 방식은 또 있습니다. 바로 학생들이 그린 그림을 캠코더에 연결해서 이 모니터로 즉시 보여주는 그야말로 이 최첨단 수업 방식이죠.
와, 멋지세요.
오. 마이크도 차셨어요.
보통 그림을 칠판에
네.
그죠?
그리잖아요.
예.
근데 저는 칠판에보다는 흰 분필이 아닌 직접 그리는 것을 캠코더가 담아서 바로 저기 스크린에 쏴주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 손이 돌아가는 그 연필 쓰는 거를 그대로 모니터로 볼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창의적이고도 획기적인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시겠죠?
네. 아유, 당연하죠.
네, 그럼요.
예.
미술도 되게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다른 미술 선생님들과는 다르게 새로운 방법으로 알려주시는 면들이 많아서 되게 새로웠어요.
혹시 선생님 작품 보신 적 있어요?
네.
혹시 어디 가면 그런 작품들 볼 수 있어요?
집에. 선생님 마당에 많아요.
에이, 이거 거짓말. 이거, 이거. 어떻게 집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정말이에요.
정말요?
네.
여학생의 얘기를 듣고 저 국철 긴가민가한 마음으로 달려간 곳은 고성에 위치한 장국보 선생님의 자택입니다. 아니 그런데 정말로 앞마당에 사십여 점의 작품들이 저렇게 전시가 돼 있더라고요.
와. 여, 네, 여기가 집 마당이 맞는 거죠?
그러니까요.
야, 진짜 멋지십니다.
<laughs> 와, 진짜. 네.
예.
이곳은 거의 뭐 마당이나 작업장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야외 전시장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마당에다가 설치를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예, 그렇죠. 어, 어, 제 꿈이, 예, 마당에다가 돌을 갖다 놓고 마당에서 작업하고 그냥 마당에 놓고 보는 게 꿈이고, 어, 그리고 아무나 이렇게 지나가다가 들려서 아무나 쉽게 볼 수 있게 하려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사실 이 돌들이 <laughs> 무거워가지고 전시장에 가져가서 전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져가지 못하고 아무나 와서 봐라. 예, 그런 취지로 이게 마당에다가 늘어놓은 겁니다.
여러 작품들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이 작품인데요. 이 어부라는 작품입니다.
네.
지난 이천구 년 한국 현대조각 초대전에 출품됐던 작품이기도 하죠.
아, 아, 저 이 작품 본 적 있어요. 맞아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되지만 지금 마스크 생긴 게 지금
예.
<laughs> 음, 에, 그렇지 않으려고 꽤 애를 쓰는데, 근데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보면은 계속 닮아가는 거예요.
선생님을 약간 닮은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야, 참 어쩔 수가 없구나.
아, 점점 닮아지는군요.
이게 또한 나의 유전자가 아닌가. 작가들이 그렇습니다. 작가들이 이렇게 만들면은 자기를 닮게 한다 그래요. 꼭 저도 어떻게 안 그러려고 애를 쓰는데도 나중에 만들어 놓고 꼭 닮아가 있는 걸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오,
자, 수십 년째 그가 사용해온 재료는 바로 화강석인데요. 그는 남들처럼 석공을 시키거나 현대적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혼자서 작업을 합니다. 시간과 노력이 갑절 이상 들죠. 그리고 이 과정을 모두 영상에 담는 걸로도 유명합니다.
네.
만들어 놓고 딱 내놓으면은 그 과정들은 다 잊혀져요. 사람들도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도 모르고, 만약에 제가 전시를 한다고 하면은 그 과정 동영상까지도 같이 전시가 되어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같이 이렇게 보면은 훨씬 더 작품이 <laughs> 좀 가치가 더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 이해도 또 시킬 수가 있고.
이곳은 작가가 그의 영혼을 새겨넣는 작업실입니다. 한번 정을 들었다 하면 밤이 새는 것도 모른다고 합니다.
오.
한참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 종소리가 안 들려요. 들리지 않고 그냥 아주 뭐 거의 뭐 시간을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빨려 들어간다고 할까요? 그러다가 가끔 그런 일이 있죠. 어? 하늘이, 하늘이 왜 이러지? 어, 동이 트는 거예요. 시간이 <laughs> 휙 지나가가지고.
장국보 선생님은 사실 중학교 시절 사이클 선수, 고등학교 땐 야구 선수였다고 합니다. 이 운동선수였던 그가 그림을 그리, 그림을 우연히 본 미술 선생님 덕분에 진로가 바꾸게 됐죠. 예, 당시 그린 그림들입니다.
네.
운동선수 하면서도 저기도 계속 그림을 그리고 하다가 오늘 비 오는 날 빈 교실에서 운동 못하니까 이렇게 쉬고 있었는데 또, 또 그림을 그렸죠.
음.
근데 그때 그 미술 선생님이 그 낙서한 걸 보시고 어, 어, 어쭈 잘 그리네 하면서 또 다른 그림도 있니?
아.
그래서 집에 있는데 내일 가지고 와봐. 그래서 네, 그래서 갖다 드렸죠. 갖다 드렸는데 거기 보시더니 야, 너 운동 그만두고 미술대학 가자.
어려운 집안 형편, 형편 탓에 대학은 꿈도 꾸지 않았던 그는 미술 선생님의 권유를 거절했었는데요. 직접 대의 원서까지 써주신 미술 선생님 덕분에 미대에 진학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미술대학을 진학하셨는데 하시니까 어떠시던가요?
네. 아, 천국이죠. 정말 천국이죠. 정말 하고 싶은 그림 마음껏 하고 정말 마음껏 펼쳐놓고 밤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 또 아르바이트도 할 수 있고 장학금도 타고 그러니까 저 대학은 참 천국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 이천십삼 년 국내 내노라는 작가들의 작품이 총망라된 한국 현대 조각 초대전에 장국보 작가의 작품도 출품을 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 작품이죠.
네, 그런데 앞에서 봤던 작품들과는 조금 다른 것 같네요.
그렇죠?
포크를 하나 들고 생각해 보니까 아, 이 포크가 점점 사람을 닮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양이 얼핏 우아한 듯하지만 입, 그 입, 이빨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 굉장히 강한 그 거칠은 그런 모습이 있는 게 현대인들 닮아가는,
우연히 철물점에서 발견한 물탱크를 본 뒤에 스테인레스 스틸 작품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주인공. 이후 다양한 시리즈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
자, 이번 조각전에 출품한 작품도 바로 이 스테인레스 스틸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군요.
네, 이게 바로 현대인의 모습을 형상화한 거죠.
어, 효윤 씨 센스가 좋으신데요.
그렇죠.
<laughs>
<laughs>
좀 더 힘이 있어서 건강해가지고 좀 더 많은 작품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왕 만든 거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아무나 와서 볼 수 있게 이렇게 요, 여기 아, 주변 정리가 되면은 전시장을 좀 꾸며서 놓는 게 제 꿈입니다. 하여튼 앞으로 계속 허락이 된다면 작품을 몰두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아해서 틈만 나면 끄적끄적 그림을 그리던 취미가 결국 자신의 인생을 결정하는 계기가 됐던 장국보 선생님. 오늘도 초심을 잃지 않고 변함없이 예술혼을 불태우고 있는데요. 그의 멋진 작품 활동 앞으로도 쭉 응원하겠습니다.
야, 우리 작가 선생님 성함이 국보예요.
네.
장국보.
<laughs>
국보도 굉장히 길다는 얘기죠.
네.
<laughs> 그렇죠.
국보급이네요.
야, 이름 못지않게 작품들도 굉장히 멋있는데요.
네. 네.
저희 지금 뒤, 뒤로 보이는 이 작품이 바로 우리 장국보 선생님의 생존.
네. 포크죠. 네.
포크가 아니라 <laughs> 아니 뭐 포크라 그래도 돼.
네. <laughs> 포크 모양이요.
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네.
생존이라는 작품인데 어, 멋있는데요.
네. 네.
그 화면을 보니까 마당에 가면 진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작품들 계속해서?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문 없고요, 담장 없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어.
<laughs> 그냥 직접 가셔서 그냥 마음껏 보시면 됩니다.
오.
마음껏 감상하시고요.
아, 그렇군요.
네.
예.
이게 바로 일명,
고성에 가면, 네.
네.
이게 바로 일명 장국보 조각마당 상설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아, 예, 예.
장국보 조각마당 상설전.
예, 예, 예.
어.
네, 고성에 가면 꼭 들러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이곳에 오시면 이 작품을 포함해서 장국보 선생님의 작품뿐만 아니라 여러 작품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춘천 엠비씨로 오는 것도 좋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laughs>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접 보면 그리고 직접 설명을 듣고 느끼니까 아우, 이해도 빠르고 친근감도 생기고 더 좋더라고요.
그렇죠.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직접 오셔서 만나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직-,
네.
강추드립니다.
예, 직접 보시면 이 조각의 매력에 푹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